상식 한 바퀴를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 hi! 오늘은 일본의 특이한 직업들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일본은 다양한 문화가 있어 특이한 직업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그럼 어떤 직업들이 있을지 지금 바로 일본의 특이한 직업 출발합니다. 잘생긴 남자가 옆에서 잠을 자주는 소이네쉬. 일본에서는 단순히 옆에서 잠만 자주는 잘생긴 남성인 소이네쉬라는 직업이 있습니다. 정말 손만 잡고 잘게 라는 순수한 말을 믿는 여성분들, 정말 잠만 자주는 잘생긴 남자 역할을 해주는 직업이라고 하네요. 함께 잠을 자는 비용 외에 별다른 돈을 지불할 필요가 없습니다. 발 베개를 하거나 혹은 넓은 품에 안겨 잠을 자거나 원하는 신체 부위에 기대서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하죠. 그리고 잠만 같이 자주는 직업이라는 걸 알고 있자고요. 장애인들의 욕구를 풀어주는 봉사단체 화이트 핸즈. 성공공화를 목표로 화이트 핸즈라는 봉사단체가 있는데 바로 성간호를 해준다고 하네요. 쉽게 말해서 혼자서 해결할 수 없는 장애인들에게 손으로 해결해주는 것입니다. 이상하게 볼 게 아니라 거동이 불편한 환자들을 돕는 행위로서 이름도 무죄라는 뜻의 화이트 핸즈입니다. 일하는 일본 여성들은 성도우미라고 불리우며 회사원이나 아이엄마 등등 다양한 직업을 가진 여성들이 남성 장애인의 집을 찾아 욕구를 풀어주고 일정한 요금을 받는 서비스입니다. 시간별로 요금은 다르며 이로 인해 중증의 장애를 가진 남성들의 삶의 질이 높아질 수 있다고 하죠. 특이한 직업으로 버섯 어드바이저도 있는데 간장 소믈리에와 비슷한 직업이지만 별도의 시험에 통과하지 않아도 됩니다. 버섯 동호회에서 제공하는 신청서와 추천장을 받고 선발되면 일정 기간 동안 연수를 받는 교육기간을 거칩니다. 일반인들에게 각각 개인에 맞는 천연 버섯을 추천해주고 그 버섯의 효능을 소개해주는 전문가입니다. 또한 버섯 요리를 하는 등으로 버섯을 널리 알리는 홍보대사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총만 받는 일본의 이색 직업 중에는 악취를 찾아주는 직업도 있습니다. 악취 원인을 찾아주는 직업으로 직접 코로 냄새를 맡아 구석구석 확인 후 원인을 찾아 분석해주는 직업입니다. 변기나 하수구에도 직접 코를 갖다 대면서 악취의 원인을 찾아주는데요. 건축 구조와 각종 냄새에 대해 알아야 하므로 국가공인 자격증을 취득해야 하는 이색 직업입니다. 이들은 악취의 진원지를 찾기 위해 화장실 변기, 천장 배관, 콘센트 구멍까지 서슴없이 코를 갖다 댄다고 하며 30평 공간의 악취 원인을 찾아주는데 약 500만원을 받는다고 하죠. 이색적인 직업으로 간장 감별사도 있습니다. 음식마다 궁합이 맞는 간장을 골라 추천해주는 간장 소믈리에는 일본에 3명밖에 없는 희귀 직업입니다. 일본의 1500개에 달하는 간장 공장에서 만드는 간장을 감별해야 하는 능력을 지녀야 합니다. 와인처럼 타고난 감각으로 간장의 향기를 맡아 간장의 미세한 차이를 구별해내는 직업이라고 하네요. 오늘은 일본의 특이한 직업들을 알아봤습니다. 특히 악취를 찾아주는 직업이 대단하네요. 화장실 변기에 코를 갖다 댈 용기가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보고 싶으신 주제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상식한바퀴가 좋아합니다.